일 장 십팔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하나님이 주신 가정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가정. 성탄절이 다가오면 여기저기 꼬마 전구에 불이 켜집니다. 그리고 많은 가정이 자연스럽게 가족들을 떠올리며 가족의 의미를 느끼죠. 평소에는 말 한마디 섞지 않았던 가족도 성탄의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서로의 온기를 느끼기도 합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부부 사이의 오해, 부모와 자녀 사이의 거리감 등으로 마음이 엇갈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가족이 가장 가까운 사람인데도 가장 어려운 관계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듯이 말입니다. 한 가정이 있습니다. 그는 책임감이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아내를 향한 서먹함과 자녀를 향한 부담감 때문에 자주 도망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족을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보지 못했고 자신의 주어지는 가장이라는 책임을 무거운 짐처럼 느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 요셉도 그와 비슷했습니다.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두렵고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성탄의 첫 장면에서 하나님은 요셉을 향해 두려워하지 말라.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요셉과 정혼한 그 아내 마리아에게 새롭게 신비로운 자식을 주심으로 가족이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가정을 주신 것이죠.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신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우리의 가정은 내가 만든 구조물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이 가족인 것이죠. 하나님은 가족 혹은 가정을 주셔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게 하십니다. 최초로 주신 것도 가족이죠. 그러기에 가정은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인 것입니다. 오늘 성탄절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특별히 우리의 가정들에게 함께하기를 바라며 말씀에 들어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본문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배경을 이야기합니다. 마태의 오늘 기록은 성탄 사건이 어떤 인간적인 계산이나 우연이 아님을 말씀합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임을 강조하죠. 더욱이 요셉과 마리아라는 남녀는 성탄의 선물로 새로운 가정, 한 가족의 탄생을 맞이합니다. 마태는 요셉의 가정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말합니다. 그는 평범한 사람이 아니지요. 마태가 힘쓰고 애써서 전해야 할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아주 특별한 선물입니다. 그래서 기뻐하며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이야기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자, 이 표현은 단순한 어떤 서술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창조, 새로운 가정을 시작하고 계심을 알리는 선언이죠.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라는 말씀은 이 아기의 탄생이 인간의 뜻이나 육체의 욕망이 아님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루어진 놀랍고 은혜로운 사건인 것이죠. 아기의 탄생은 깊은 일입니다. 새로운 가족 구성원, 그것도 부부의 사랑을 받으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묘한 건 아기가 이 땅에 왔다고 모두가 항상 기쁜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정혼녀 마리아가 임신한 소식을 접한 요셉은 인간적으로 매우 현실적인 갈등을 겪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결혼하여 자녀를 가지는 건 당시에도 복이었죠. 사람들은 그런 엄마와 아기를 축복하였습니다. 문제는 요셉의 약혼자 마리아의 신부는 요셉의 아내지만 아직 동정녀 처녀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은 당시 사회, 특히 무서운 율법이 지배하고 있는 유대에서 매우 치명적이었습니다. 그런 죄는 사형이었기 때문이죠. 요셉의 마음에 수치심, 배신감, 두려움, 책임감이 복잡하게 들어찼습니다. 아버지가 되는 길은 깊은 일이지만 요셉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아내 마리아의 태중에 있는 아기의 친아버지가 자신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갈등하던 요셉이지만 율법을 문자 그대로 적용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그는 율법 조항대로 한다면 마리아는 돌에 맞아 죽어야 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사람을 생각하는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여기서 의로움은 사람을 살리는 방법으로, 그 방향으로 율법을 해석하는 부드러운 의로움을 가리킵니다. 그 까닭에 그는 조용히 마리아의 관계를 정리하며 그녀의 삶을 보호하려고 했습니다. 참 의로운 사람이죠. 이런 생각, 이런 고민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깊은 차원의 진실을 알려주십니다. 이십 절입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네, 하나님은 요셉의 힘든 마음 고민하는 것들을 어루만져 주십니다. 그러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죠. 하나님이 특별히 보내주신 아기로 인해 요셉이 혼란스러워하고 부담을 느끼고 두려워함을 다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결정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그에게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이것은 요셉 혼자서 이 아이와 엄마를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지금 내가 너에게 보내는 아기는 내가 아닌 내가 감당할 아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아기라는 것이죠.
앞으로 요셉이 감당해야 할 가족의 문제, 마리아의 상황, 태어날 아기 모두가 요셉의 책임 이전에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가족을 보내주시고 나 몰라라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하나님이 이제 그 아기의 이름도 직접 지어주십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하니라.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는 명령은 하나님이 이 아기에 대해 먼저 책임져 주시겠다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니 요셉 너도 이 아이를 법적인 아버지로 온전히 받아들이라는 위임입니다. 여기서 한 아기의 아버지가 된다는 건 단순히 생물학적 기능의 부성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맡기시는 사명을 받는 일임을 알게 하십니다. 부모, 아버지, 어머니가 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존귀한 일인 것이죠. 더욱이 이 아기는 보통 아기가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선물이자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놀라운 말씀이죠. 그냥 평범한 아기가 아니라 특별한 아기, 곧 하나님이 매우 특별하게 요셉과 마리아에게 주신 가족 구성원임을 이야기합니다. 이 아기는 인류 구원을 위해 보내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마태는 이 사건이 이사야 선지가 예언한 것임을 말씀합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가라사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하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네, 임마누엘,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말씀은 성탄 사건 전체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가족의 원리 또한 여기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가족을 보내주시며 알아서 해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그 가족, 가정과 함께 하시며 도우십니다. 꿈에서 깨어난 요셉은 걱정, 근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 순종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요셉이 잠을 깨어 일어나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 아내를 데려왔으나 요셉은 몰래 끊으려던 마리아를 아내로 받아들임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현실 속으로 수용합니다. 그는 자신의 체면, 불편함, 두려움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신 가정을 기쁘게 환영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한 가정이 탄생합니다. 자, 이런 요셉은 예수의 탄생까지 마리아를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아들 낳기까지 동침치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요셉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 자기의 욕망을 절제하며 경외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그는 자신의 가정이 하나님의 손길 아래 놓여 있음을 체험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요셉의 가정에 보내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요셉의 가정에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요셉과 마리아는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아멘이죠. 요셉의 가정은 혼란 속에서 시작됐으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끌림을 받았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오신 가정은 이렇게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세워집니다. 하나님이 이 가족, 이 가정을 든든히 세우시며 결국 세상 구원의 역사로 확장하십니다. 이렇게 하나의 가정을 하나님이 세우시고 붙드시며 구원의 역사 속에서 사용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성탄 본문 전체의 면면이 흐르고 있음을 봅니다. 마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탄의 말씀은 가정은 내가 꾸려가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시는 관계라는 진리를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결혼과 가족 안에서 여러 갈등을 겪죠. 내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지? 나는 이 가정을 잘 유지할 수 있을까? 때론 마리아와 요셉처럼 예상치 못한 사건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서로의 한계와 부족함 때문에 상처가 쌓일 때도 있죠. 그러나 성탄의 첫 장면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가정의 시작도 유지도 회복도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요셉처럼 우리가 기대치 않은 가족, 가정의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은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하고 있는 일이다. 놀라지 말라. 내가 도와주리라. 하나님의 요셉의 가정에서처럼 우리들의 가정 속에서도 일하십니다. 우리를 돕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가족 안에서 오해가 생겼을 때 마리아와 요셉의 이야기는 도움을 주죠. 요셉과 마리아는 가정과 가족의 문제에서 고민하면서도 인간의 판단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가족이나 가정의 문제를 고민할 때 인간의 판단보다 하나님의 시선을 바라보라는 음성인 것이죠. 요셉처럼 사람을 정죄하기보다 보호하려는 마음, 가정을 책임지되 하나님께 귀 기울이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성탄의 기적은 화려한 곳에 오지 않았습니다. 혼란스럽고 복잡한 가정 한가운데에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의 현실적인 가정 속에 오십니다. 우리의 가족과 가정의 문제 속에서 함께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감당하는 가족의 문제는 너 혼자 짊어지는 짐이 아니라 내가 함께 지는 짐이다. 한 중년 가장이 있었습니다. 그는 회사의 구조조정으로 갑작스러운 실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에 홀로 깨어 거실에 앉아 있는데 자신보다 먼저 일어난 아내가 조용히 따뜻한 물 한 컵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여보, 괜찮아요. 다시 시작하면 돼요. 우리 함께잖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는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동안 가정을 지켜야 한다는 부담 때문에 가족이 오히려 무겁게 느껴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새벽 그는 이전과 다른 느낌을 받았습니다. 가족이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거룩한 선물이라는 사실을 아내의 말을 듣고 깨닫게 된 것이죠.
그는 그 다음날부터 이전과 다른 마음으로 취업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새로운 직장을 얻었지요. 이후 그는 가정을 내가 지켜야 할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랑의 자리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 예화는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 경험했던 마음의 변화와 닮아 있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 속에서도 요셉은 도망치거나 나만 살겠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가족이라는 시선으로 바라보았고 그 순종의 자리가 결국 그의 가정과 인류 구원의 길을 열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성탄절에 우리 역시 하나님이 주신 가족 그리고 우리 가정을 바라봅니다. 또한 가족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주신 가정이라는 시선으로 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가족을 볼 때 단순한 나와 맞지 않는 사람들 혹은 내가 감당해야 할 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소명으로 볼 때 성탄의 은혜가 우리 가정 가운데 더욱 흘러넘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족을 통해 우리를 다듬으시고 성숙하게 하십니다. 서로의 다름 속에서 사랑을 배우게 하시고 용서를 통해 복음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가정 그리고 가족 구성원이 조금씩 부족해도 하나님은 그 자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약속은 완전한 환경이 아니라 불완전하고 부족한 가족 현실 속에서 더 빛납니다. 아브라함의 가족이 부부싸움이 없었습니까? 문제가 없었습니까? 이삭은 어땠습니까? 야곱은, 다윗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완벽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도구가 된 것이 아닙니다. 역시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모두 다 말씀 앞에 귀 기울이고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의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십니다. 흔들리고 불완전해 보여도 그 자리에 임마누엘의 은혜가 임합니다. 성탄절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가족을 다시 바라보아라. 이 관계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며 그 안에서 하나님은 구원의 이야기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성탄을 맞아 우리의 가정을 새롭게 주님께 올려드리며 맡깁시다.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 안에 다시 사랑을, 용서를, 회복을 흘려보내며 이렇게 고백합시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가족을 잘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성탄에 하나님의 은혜와 특별히 하나님이 주시고 지켜주시며 인도하시는 가족들, 가정들이 되는 복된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